안녕하세요. 초코쭈니의 비니반입니다. 오늘은 교메이를 리뷰를 해드릴 건데요. 교메이는 바로 배틀패스 50단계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걸 배틀패스를 빨리 얻으시려면은 스토리의 무모를 열심히 도시면 됩니다. 75레벨을 만들었고요. 기막힌을 붙였습니다. 자, 설치를 했을 때 범위는 이 정도 나옵니다. 처음 설치 비용이 600원이고요. 최대 3개까지 설치가 가능합니다. 이렇게 3개까지 설치 가능하고 광역 데미지고요. 공격력 4400, 범위 36.1, 공속 6.2초입니다. 첫 번째 업그레이드 공격력 18,000입니다. 범위 40.6, 공속 6.2초입니다. 그라운드네요. 그 대신 광역 데미지죠. 두 번째 업그레이드 광역 데미지에서 원형 데미지로 바뀌었습니다. 하이브리드로 바뀌었고요. 범위는 훨씬 넓어졌습니다. 범위 45.1, 공속 5.5초, 공격력 32,000입니다. 세 번째 업그레이드 범위 49.6입니다. 원형 공격이고요. 공격력 63,900입니다. 공속이 5.5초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공격을 했을 때 스톤 잠깐 멈춥니다. 네 번째 업그레이드 79,900입니다. 범위는 54.2, 공속 4.8초입니다. 마지막 업그레이드 107,800, 범위 58.7, 공속 4.8초입니다. 직선 공격이네요. 교메이는 군주보다는 서포터 캐릭터로 오버킬을 붙이는 게 좋겠네요.